100 이상 200 이하의 자연수 중에 3으로 나눈 나머지의 합이 2인 수의 합. 그럼 101, 104 이런 애들이죠. 그쵸? 이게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거죠. 200 까지죠. 몇 개예요? 몇 개예요? 34개인가요? 네, 34개네요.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첫 항 더하기 막항 나누기 2 곱하기 개수 이렇게 해서 301 곱하기 17인데 2, 1, 0, 7, 3, 0, 1, 5, 1, 1, 7. 네, 4번 5117이죠. 등차 수열의 합이었다. 9번 S2n-1은 공비가 3인 등비 수열이고요. A2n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A1, A2, S1 뭐 이렇게 써볼게요. A1은 아니다, A2n-1, A2n, S2n- 이렇게 쓰겠습니다. 얘네들 알려줬으니까. 첫 항 9고요. S2가 12라서 얘는 3이에요. 그래서 S1은 9죠. 자, 얘가 이제 얼마예요? 공비가 3이라 했으니까 27, 81, 243 이거고요. 얘가 S7이죠. 얘는 등차 수열, 공차가 2인 거죠. 그래서 5, 7, 9. S8은 S7에다가 A8 더하면 되죠. 243 더하기 9, 252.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네. 어렵다고 하면 어려운데 쉽다고 하면 또 한없이 쉽죠. 말 뜻을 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말 뜻을 좀 이해해줘야 된다. 그냥 사실상 대입하는 문제였어요. 다 대입해가는 문제였는데 몇 개 안 대입했죠. 그쵸?
그러니까 S8을 구하라고 했는데 짝수항과 홀수 차항의 합을 알려줬으므로 S8이 S7 더하기 A8이다라는 계획하에 움직였어야 됐다. 11번. 일정한 비율로 줄어드는데 6번 통과했을 때, 그러니까 원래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야를 6번 통과했더니 남은 게 A%는 알파 A라고 하면 되겠다. 남은 게 36%래요. 즉 R의 6제곱이 100분의 36이고요. 그래서 R의 세제곱이 10분의 6이다. 뭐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죠. 뭐야? 끝났네? 내가 원하는 게 3번 통과했을 때래요. 그러면은 10분의 6 A가 되고 불순물 양의 몇 퍼센트예요? 아, 미안해요. 문제 잘못 봤어요. 줄어든 불순물의 양이죠. 줄어든 게 36%라는 건 남은 게 64라는 이야기예요. 64라는 이야기입니다. 얘가 10분의 8이죠. 그래서 남아있는 거, 얘는 지금 줄어든 거 맨 처음 알려주고 그 다음 남아있는 거 물어봤어요. 그래서 80%가 된다는 거죠. 말을 좀 혼동해서 봤는데 잘 봐요. 처음 건 줄어든이고요. 마지막 건 남은이에요. 말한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생겼다. 난 그런 겁니다. 12번. X, x-2의 제곱은 k. 그러니까 x 곱하기 x-2의 제곱은 k. 이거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데 그게 등비수열이래요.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4x 마이너스 k는 0에 근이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쓰기보다 얘가 더 나을 것 같아요. r분의 a, a, r, a. 우리가 세 수가 등비수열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쓰는 걸 선호하죠. 그래서 이 애들이 이게 세근이다라고 할 때 세근의 합이 즉 A로 묶었을 때 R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R이 4고요. 곱의 합 곱한 거 R분의 A제곱 더하기 A제곱 RA제곱. 그래서 A제곱으로 묶었을 때 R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R도 4래요. 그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예요? 아, A가 1이구나 그냥. 근데 세근의 곱은 A 세제곱인데 그게 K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1이. 잠깐만, 물어보면 얘가 아닌데? 내가 지금 문제 잘 맞네. 물어보면 얘 맞죠? 얘가 됩니다. 다른 거 물어본 줄 알았네. 자, 12번 이렇게 했고요. 13번. 남아있는 종이의 넓이에요. 처음 거 원래 넓이가 한 변의 길이가 9였어요. 원래 넓이가 81인데 한 번 하면 어떻게 된다고? 가운데 있는 거 하나를 제거한대요. 그래서 81 곱하기 9분의 8, 이게 한 번에 시행했을 때 거죠. 그래서 이 짓을 10번 하면 그냥 간단해요. 81 곱하기 9분의 8의 10제곱입니다. 이걸 근데 거듭제곱으로 표현해 달라 했으니까 9의 8제곱분의 8의 10제곱 이렇게 되겠죠. 1번. 9개 중에 8개 있잖아. 그쵸? 9개 중에 8개 있으니까 9분의 8인 거예요. 9개 중에 8개 있다. 이 표현 자체가 다시 한번 뭐라고? 이게 왜 9분의 8이라고? 9조각 중 8개 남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논술형 1번 보면서 청학고로 넘어가죠. 시간이 남는데? 시험 보면 되겠다. X-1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16, 3x 더하기 4y는 18, 교점이 PQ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달랍니다. 그림부터 그려줘야겠죠?
뭔 말하는지 이해하려면 그림부터. 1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4이니까 좀 커다랗게 그려져요. 그렇죠? 3x 플러스 4y는 18. 1 대입하면 4. 요런 식으로, 잠깐, y절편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 애가 있는 거죠. 요 점을 P, 요 점을 Q라고 했습니다. 1,0부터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8은 0까지의 거리가 3이고 반지름이 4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루트 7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건 여기를 세타로 잡은 거예요. 그랬을 때 코사인 세타래요. 그럼 당연히 뭐 구해달라는 거예요? 코사인 법칙 구해달라는 거죠. 2 곱하기 4 곱하기 4분의 16 더하기 16 마이너스 2 루트 7의 제곱이 얼마죠? 4, 7, 28. 계산하면 32, 4, 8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끝이네요. 여기까지가 의역이었습니다.